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남과 북의 정상은 스포츠 교류를 위해 올해 아시안게임 단일팀 구성에 합의했습니다. 올해 전라북도에서 열리는 전국체전도 남과 북의 교류의 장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십삼 년 전 여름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역사적인 축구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동아시아 축구대회에서 남과 북의 남녀 국가대표가 잇따라 맞대결을 벌인 것입니다. 여자 경기에서는 남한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남자 경기는 남북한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결과를 떠나 한반도기 아래 남북이 하나 되는 감동의 물결이 연출됐습니다. 이 같은 남북 화합의 장은 정상회담 이후 자주 재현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오는 시월 익산에서 열리는 전국체육대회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북한 선수와 팀을 초청해 친선 경기를 치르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이북 오도민과 전 세계 십팔 개국에서 온 해외 동포 선수단까지 참가하면 이번 전국체전은 지구촌 한민족이 하나 되는 화합의 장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한민족 대축제가 되기 위해서는 이번 평창올림픽 때 북한 선수단이 방문한 것처럼 같이 북한 선수단이 전국체전에 방문해서 저희들과 같이 한번.
도체육계도 현재 중국, 일본과의 청소년 스포츠 교류를 북한으로 확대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태권도원이나 또 전주 월드컵 경기장이 시설 인프라가 구축이 됐기 때문에 태권도나 축구 종목을 북한과 이렇게 교류를 했으면 하는.
봄바람에 금색 꽃망울을 터뜨린 봄꽃처럼 남북 사이에도 희망의 꽃향기가 가득하길 기대해봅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익입니다.
남북 정상의 판문점 선언으로 개성공단 입주 기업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내 개성공단 입주 기업은 모두 일곱 곳으로 여섯 곳이 재입주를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개성공단은 지난 이천십육 년 전격적으로 폐쇄됐는데 남북 정상은 판문점 선언에서 북한 개성에 남북 당국자가 상주하는 공동연락사무소를 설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열린 남북 정상회담에 정치권도 바빠졌습니다. 남북 교류협력 확대가 현실화하면서 도내 정치권도 차별화된 공약과 정책 발굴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중당 이광석 도지사 후보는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새만금의 통일농업 전진기지 조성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의 성공적인 개최로 이 정책은 검토 가능한 공약이 됐습니다. 정의당 권태홍 도지사 후보 역시 전국 자치단체 최초라며 북한과 평화, 무역, 문화 교류에 나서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지원은 하루 열세 시간, 도에서 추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겨울캠 편의시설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북도와 교류를 통해서 우리 탄소산업을 부흥시키면서 우리 농업도 부흥시키고 저, 북한의 이런 식량 문제도 해결할 그런 대안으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남북 정상회담 성과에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 구도에도 변화가 불가피하게 된 겁니다. 화해와 번영, 통일은 민족의 문제지만 지방선거에도 이만한 쟁점을 찾기 힘든 게 현실이기도 합니다. 도내 야권은 남북 정상회담의 이슈를 자칫 여권에 빼앗길 수도 있다는 우려에 햇볕 정책의 원조 논리까지 내세우며 차별화를 고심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어, 숨은 정치인들 있죠. 지금 민주평화당에 계시는 정동영 의원님과 박지원 의원님의 역할이.
여당인 민주당은 일단은 표정 관리에 나선 모습입니다. 평가와 심판이라는 지방선거의 쟁점까지 남북 정상회담의 이슈에 묻히는 것 아니냐는 비판적인 시각을 감안해 공약화를 고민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경제 교류라고 하는 새로운 어, 상황에서 우리 전라북도 지역 경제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지역 현안으로 평가받아야 하는 게 지방선거지만 남북 정상회담의 성공적 개최로 한껏 높아진 유권자들의 교류 협력 기대치에 어떻게 부응할지 여부도 이번 지방선거의 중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경입니다.
민주당 지방선거 단체장 공천 기준이 여전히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최고위원회를 열어 개인 비리 등으로 도당 공천관리위원회에서 경선 배제됐다 재심위원회에서 구제된 이영숙 장수군수 예비후보의 공천 배제를 최종 의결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준으로 배제됐던 황숙주 순창군수 후보는 경선 자격을 유지해 민주당의 공천 기준이 원칙도 일관성도 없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의당 전북도당은 오늘 전주 중부비전센터에서 이정미 당 대표와 당 지도부, 도내 지방선거 후보, 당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육 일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한 당원대회를 열었습니다. 권태홍 도지사 후보를 비롯한 후보자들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기필코 승리해 도내 제일 야당의 입지를 다지겠다며 출마 결의를 밝히고 도민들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봉사단체인 국제라이온스협회 전북지구가 익산 원광대학교 문화체육관에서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 년간 봉사활동을 돌아보는 제사십 회 지구연차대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아름다운 봉사활동을 보여준 각 단체와 개인에 시상했으며 장학금과 사랑의 목욕 차량 등 이억 원 상당의 기부도 이뤄졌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달 이십육 일과 이달 일 일 경기도 김포 돼지농장에서 A형 구제역이 발생한 이후 현재까지 추가 발생이 없어 이동 제한이 내일 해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 역시 지난달 십칠 일 이후 추가로 발생하지 않아 지난주 이동 제한이 해제됐으며 위기경보도 심각 단계에서 주의 단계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전주 덕진공원이 내년 하반기부터 확 달라집니다. 전주시는 오는 육, 칠월쯤 삼십팔 년 된 연화교 철거에 들어가 내년 하반기까지 연꽃 문양의 새로운 다리를 놓을 계획이며 연, 연못의 수질 개선에도 나섭니다. 옛 수영장 부지에는 내년 구월까지 축구장 절반 크기인 약 사천 제곱미터 규모의 어린이 놀이 공간도 조성됩니다. 완주 오봉마을이 오월 농촌 여행지로 선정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오월에 여행하기 좋은 농촌 명소로 전라권에서는 완주 오봉마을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완주 경천면 오봉마을은 농촌 체험 휴양마을로서 초가집에서 숙박을 하며 블랙베리 수확 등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주대가 장애인을 돕기 위한 기부 활동에 동참합니다. 전주대는 내일부터 나흘간 장애인의 처우 개선과 복지 향상, 기부 문화 확산을 위해 복지단체인 굿윌 스토어와 기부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였습니다.